네, 네.
요게 저 뭐 아시겠지만 뭐 구속영장이라든지 체포영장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어떤 사건과 관련된 당사자의 인신 구속과 관련된 사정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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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그런 부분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규정에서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여기 이제 체포 구속영장이나 청구서가 본인이라 하더라도 법령에서 허용되는 경우 외에는 이제 열람이나 사본 교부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열람도 안 시켜주고 사본도 교부 안 한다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고, 네.
제가 통영지청에, 지청에서도 예, 왜, 왜 열, 이게 체포를 할 때, 어, 체포를 할 때 체포영장을 제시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아니, 설명 조금만 더 드릴게요. 그래서, 네. 예, 예. 예, 예.
내 제시 못 받았으니까, 아니, 내가 집, 집행할 때 제시를 못 받았기 때문에 이쪽으로 온 거예요.
집, 집행, 집행할 때는 제시를 합니다.
제, 제시를 하라고 내가 여러 번 말했는데 체포영장 제시를 안 했습니다.
예. 아, 집행할 때 제시가 안 됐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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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동영, 동영상도 있어요, 집에. 그러니까 체포영장, 우리를 체포할 때, 인신 구속할 때 법법에는 어, 체포영장을 제시하게 돼 있고, 그건 당연히 원본 제시해야 되는데, 경찰들이 원본이라고 그랬는데, 원본은커녕 사본도, 응?
아, 예, 예. 음, 예.
요새 다 칼라 복사인데, 흑백으로 이렇게 싹 보여주고, 그리고, 그리고 내가 체포영장 계속 보여달라고 그래도 감추고 안 보여줬습니다.
아, 아, 예.
그래서 내가 여기 찾아온 거예요.
예.
뭐, 이- 뭐 이거는 당연하죠.
예.
왜냐하면 이건 헌법에 있는 체포영장을 제시해야 되는 거니까 경찰이 제시를 안 해서 확인하러 온 거니까 제, 보여주셔야죠.
네, 네. 예. 예, 예. 예. 음, 음. 아, 그러니까 저, 저는 그, 그 전 단계, 집행 단계의 사정을 이제 알지 못하니까 이제 말씀을 드린 건데,
그것도 제가 당사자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비밀도 아니고 원래 체포영장은 국민을 어, 체포 구금할 때 반드시 이거 제시해야 되는 거거든요.
예, 음, 네, 예.
그러니까 보여, 보여주세요.
어, 그리고 집, 그 일단 집행이 일차적으로 이제 경찰관이 나갔었다는 거죠.
네.
현장에서 만나셨다는 건데, 아, 그러면은, 그러면 그, 그 장, 그 상황에서는 영장이 제시가 안 됐기 때문에 그분들 그냥 돌아가신 겁니까?
아니, 체포했어요.
그러면, 아, 그럼 지금 어떻게, 아, 수사를, 조사를 받고 석방되신 건가요?
저는 저는 다른 게 아니고 아무튼 법원에서 발부된 영장이기 때문에 법원에 원본이 있을 거고 그 사람들이 원본을 못 보여주는 거는 나는 원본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고 그러니까 여기 온 거예요.
예, 예, 예. 음, 음.
나는 단순하게 보기만 하면 됩니다.
아, 지금 약간 좀 내용이 복합적이네요. 그러면 지금 집, 일단은 어떻든 집행이 됐었다는 거예요. 집행이 됐고, 기, 지금 기, 기소는 됐습니까?
이게요, 나는 볼 때 요거 전산에 없을 겁니다.
기소. 예, 예.
요거 전산에 없어요. 내가 알고 왔어요.
전산에 없다는 게.
요거 요거 저, 여, 여기서 발행이 안 됐다는 거죠.
아, 영장 자체 말씀이신가요?
예, 맞습니다. 지금 여- 전산 들- 들어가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아,
내가 그거 여기 만약에 정말 전산이 뭐가 잘못돼서 어 그러면
음, 아닙니다. 그거는 저희가 이제 아까 전산상으로 지금 확인했고, 그리고 전산에서는 저희가 자료를 일단, 네, 네, 그 부분은 이제 일단 전산상으로는 확인했는데, 네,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일단은 경찰관이 집행을 했다고 하고,
그러면 여기 영장이라도 보여주세요. 저 전산에 있어요? 전산에 있습니까? 영장 발부된 게 있어요? 아, 전산에 있어요? 네. 그러면 영장 좀 봐요.
조사를 받을 것이면 피, 피신 조사라든지.
아니, 내, 나 거기까지 자세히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나는 체포영장 원본을 보러 온 거니까.
아, 그, 그러면은 지금 기소, 기소가 됐습니다. 기소.
아니, 그것도 아니, 체포영장 원본을 보여주세요.
기소도 안 됐고요. 아, 그러면은, 그러면은 집행이 됐다면은 아직까지, 그러니까 수사관서에서, 음,
체포영장 원본을 좀 보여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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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닙니다. 체포영장 원본이 발부되면 이쪽이 한 부 있고 한 부 검찰청으로 가죠.
예. 아니요, 그, 그게 아니라 원본 자체가 원본이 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원래 등초본도 발부하게 돼 있는 거예요.
예, 예.
등초본 주세요.
<laughs> 그, 그렇진 않, 그렇진 않고요.
그러면 확실한 거지. 예.
그렇진 않고, 원본 자체가, 원본 자체가 수사기관에 가 있기 때문에 수사기관에 지시를 하셔야 돼요.
아니, 뭐, 그렇지 않. 다른 데서도 다 그렇게 하는데 왜. 아니에요. 그 여기, 여기 있는 거 이쪽에서 발부됐으니까 이쪽에 있으니까 이쪽에서 확인시켜 주세요.
음, 그러니까 모든 게 원본 있는 데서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저희가 지금 체포영장 자체가
체포영장 아무튼 여기 원본이 없다 이거죠?
원본은 저희가 수사기록하고 영장이 같이 인계가 됩니다.
아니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것만 말씀하세요.
발부가 됩니다.
아니요. 그러니까 체포영장이 여기 없다는 말씀이죠?
원본이 저희한테 없죠. 예.
원본이 여기 없는데 원본 여기다가 하나 더 안 두고 그냥 한 개 만들어 갖고 저 경찰한테 줘- 주셨어요?
예. 아니, 그, 그, 원래, 원래 원본 자체가 원본, 원본 하나와 수사 기록이 같이 발부와 함께 인계가 되는 거죠.
네.
저희는 청구서만 법원에 보관하고.
청구서.